사과에 대한 사과에 관련된
네.
어, 가을 사과 출시.
제품이네요. <laughs> 햇사과.
네. 맛있는 어.
음.
했.
자, 첫 번째 실시간 검색어 예측은 바로 사과폰 출시입니다.
아.
예.
네.
뭐 예측하셨죠?
예, 정확하게 예, 딱
음.
예. 어떻게 예측을 하신 거예요?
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니, 사실 이제 이미 좀 많이 이제 이쪽 그 매니아층에서는 많이 알려져 있고 이날 기다리는 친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
음.
예.
음.
사실은 저렇게 이제 줄 서지 않아도 살 수 있는데 이제 본인이 제일 먼저 좀 받아보고 싶은 마음, 뭐 이런 마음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저렇게 많이 줄을 서는 것
음.
음.
같더라고요.
그래서 블룸버그 통신이 그걸 보고 이 사람들은 미쳤다 라고 해서 매니아를 붙여가지고 사과포니악이라는 단어를
음.
포니악, 매니악.
사, 사과포니악, 예, 이렇게
아, 네.
음.
단어를 만들게 되고, 그 다음에 그 앞에 줄을 서 있는 현상은 사, 사과 wait, 이런 식의, 예, 이런
Wait, 기다리니까.
사과 웨이트.
식으로 영어 신조어가 이렇게 나오게 됐던
예.
음.
현상이고요.
초기에는 그럴 수 있어요. 초기에는 뭐 정말 대단했잖아요.
그니까.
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먼저 막 사서 올리고 그랬는데 시간이 꽤 지났잖아요.
네.
지났는데도 아직까지도 그럽니까?
그 실제로 이 제품이 그냥 단순히 어떤 전자기기로서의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를 소유하고 있다는 게 자기 아이덴티티의 일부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실제로 광고회사 마틴 에이전시의 매트 윌리엄스는 이제 사과 이 회사는 자사의 제품을 신비한 숭배의 대상물로 만드는 몇 안 되는 회사다라는 평가까지 내렸다고 해요.
예. 아. 숭배 대상.
그렇죠.
단순한 전화기가 아니라.
그러니까 나- 이게 편리해서 이렇게 쓰는 것도 있겠지만 그 이상으로 이제 이것을 소유한다라는 것이 어떤 상징이 되어버렸다는 것이죠.
네. 아.